네, 구민의 증인 안에 계시죠?
예, 수사조정과장입니다.
네, 그 아까 존경하는 민홍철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국회로 가라라고 이제 조사본부에 이야기를 했고, 동시에 이제 현장 가면 방첩사 수사관들이 있을 테니 같이 임무 수행을 하라.
네.
그리고 그 임무에 열네 명 체포도 포함된다라고 인식하고 있었다라고 답변을 하셨죠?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경찰에게도 인원을 요청하셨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서 만난 방첩사, 그러니까 국회 앞에서 만나는 방첩사 조사본부 경찰이 체포작전을 포함한 임무를 수행한다고 인식하고 있으셨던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 십이월 삼일 밤에 이현일 국수본 수사기획과장과 여-, 몇 차례 통화를 하셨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네, 이십삼 일, 십이월 삼일 이십삼 시 오십이 분에 이현일 국수본 수사기획과장과의 통화에서 방첩사, 경찰, 군사경찰을 한 팀으로 체포조 편성해야 되니 되는 대로 경찰을 국회로 보내달라. 이재명, 한동훈 체포조다라고 요청하신 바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증인과 통화했던 이현일 계장은 방첩사에서 국회 쪽으로 출동을 가는데 체포 인력이 온다. 현장이 혼란스러우니까 길 안내를 위한 인력이 필요하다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증언을 합니다. 이 증언이 증인이 한 말과 정확히 일치합니까?
일치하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이 일치하지 않죠? 길 안내를 요청하신 바가 있으십니까?
길 안내 요청한 바 없고 어, 길 안내를 안, 아, 안내조 길 안내를 요청한 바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현일 계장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경찰에게 길 안내를 요청한다라는 것이 좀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 통화 이후에 이현일 계장에게서부터 영등포서 형사 열 명 명단을 정달, 전달 받으셨죠?
예,
네, 이후에 증인들이, 증인이 현장 경찰들과 수차례 통화를 해서 최종적으로 형사 오십 명이 방첩사를 만나려고 국회 수소충전소 앞에 대기하고 있었죠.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길안, 그 형사 오십 명, 수소충전소 앞에 있었던 형사 오십 명이 길 안내를 위한 인원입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사실 두세 명도 아니고 오십 명이 한 번에 움직여서 길 안내를 한다고 하면 그건 길 안내가 아니라 행진이 될 텐데요. 방첩사랑 경찰 그리고 조사본부가 모여서 어, 단순히 행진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경찰은 체포를 하고 방첩사는 이송 구금을 하고 역할을 착착 나눠서 체포작전을 진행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대우 증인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네, 저 죄송하지만 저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김대우 전 방첩사단장입니다.
네, 어, 비상계엄 당일에 그 체포 대상이 되는 주요 인사 명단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어, 계속 진술해 왔는데 어, 여인형 사령관이 장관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하면서
네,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전달받은 거죠. 국방부 조사본부에 국회로 출동해달라라는 요청은 누가 했습니까?
국방부 조사본부로는 출동해 달라는 얘기는 사실은
국방부 조사본부, 국방부 조사본부로 그러면 수사관들을 보내달라, 체포조를 보내달라라는 요청은 누가 했습니까?
아, 그것은 그 방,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국방조사본부로 조사본부로 백 명, 경찰 백 명 수사관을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를 듣고, 예,
네, 방첩사, 방첩사가 한 거죠. 그리고 비원 벙커나 뭐 미결 수용실을 비롯한 구금시설 점검은 어디서 했습니까?
방첩사령관이 밑에 있는 군사기밀수사실장에게 직접 지시했습니다.
네, 그것도 방첩사에서 한 겁니다.
예,
어, 체포하라고 지시한 적 없다. 직접 가서 체포하는 건 절대 안 된다라고 했다라고 이제 지난번에 증인이 국회에서 증언을 하셨어요.
용어가 그렇다는 말씀.
네, 어, 저는 그 증언이 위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방첩사 이사, 입장에서 수사기관이 있는데 뭐 민간인을 같이 출동해서 전반적인 체포작전을 하면 되는 거지 꼭 직접 체포할 리스크를 질 필요는 없, 없다라고 판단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어, 우리가 구금시설 확인과 그리고 경찰과 조사본부에 이제 수사관 요청하고 그리고 명단을 받았다. 이 명단을 누가 줬냐에 있어서 체포 명단 구성부터 체포조 조직 그리고 구금시설 확보까지 체포와 이송과 구금의 전 과정을 방첩사가 주도했다라는 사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맞, 맞죠?
예, 그것을 부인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어, 증인 혹시 헌법재판소 구 차 변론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네. 그 화면을 보시면 넘, 네. 넘겨주세요. 네. 이게 피청구인 윤석열 측에서 변론을 하면서 제시한 화면입니다. 보시면 여인형 사령관은 집중하라고 지시하였을 뿐이고 이것을 김대우가 부하들에게 집중해서 체포하라라고 지시한 거다. 그러니까 여인형이 체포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김대우가 한 거다. 이게 피청구인 윤석열 측의 변론입니다. 어, 증인이 이곳에 나와서 체포라는 말을 쓴 적이 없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단어를 가지고 어, 사령관의 어떤 빠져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을 이야기해주는 동안 피청구인 윤석열과 여인형 전 사령관은 김대우 증인을 내쳐서라도 본인들이 살 궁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도 증인은 여전히 여인형 전 사령관은 체포 지시를 한 적이 없고 나는 내가 체포 지시로 이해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기존의 증언 계속해서 유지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분명히 지시받은 것은 잡아서 수방사로 이송시켜라라는 지시였고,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거는 의원님께서 이해하시는 부분은 또 그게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 그, 그 여인형 사령관이 잡아서라는 의미가 그 체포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제가 여인형 사령관의 생각과 판단이었기 때문에 그걸 정확하게 제가 짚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그 당시 상황에, 위급한 상황에서 어, 제가 어떤 여러 가지 모호한 지시를 했습니다.
전반적인 체포 작전을 방첩사가 주도했다.
체포가 아니다. 체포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이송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송만 해서 단순히 대기만 하, 대기만 일단 먼저 해라 라는 여러 가지 지시들이 어쩌면 그 출동한 수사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다칠 걸 우려해서 어, 할 수 있었던, 어떻게 보면 복종과 항명의 경계선을 오가면서 취할 수 있었던 최선의 조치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그 증언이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 증언이 사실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방첩사가 정치인 체포작전을 총괄하고 주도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고, 아까 제가 좀 전에 질의할 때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답변을 하셨잖아요.
네, 뭐 그 정치인을 체포한다는 용어 자체가 좀 그랬고, 저는 명단 자체가 계엄 사범으로 인식을 했었습니다.
국회의원을 체포해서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은 이 주, 그것 자체로가 중차대한 국헌문란이고 내란죄 구성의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체포작전의 책임자는 내란의 주무임무 종사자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여인형 사령관과 유사갈 수사본부인은 계속해서 국민에게도 책임을 다 떠넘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국민들 앞에서 이곳 국회에서 당일의 여인형 사령관의 지시와 그것의 의미에 대해서 솔직하게 가감 없이 본인이 책임져야 할 만큼 책임질 수 있도록 증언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저 지금까지 증, 예, 지금까지 증언하면서 한치의 거짓 없이 증언해 왔습니다. 한 번도 바뀐 적도 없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군인으로서 어, 대통령님께서 방송에서 어, 비상계엄을 선포하셨고, 그런 합법, 합법처럼 여겨지는 아주 긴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당황할 수밖에 없는 명령이 떨어졌고, 그, 거기에서 제가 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복종과 항명의 경계선에서 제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을 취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